누가 눌렀어? 황토방도 이런 황토방이 없어.
200살 됐어.
아니. 앞에 그냥 황토색밖에 안 보이더라고.
먼지를 이렇게 제치고 나갔더니 <laughs> 팔보가 제일 앞에서.
준비하겠습니다. 자, 정확한 상태에서 진행할게요. 준비합니다.
살면서 이런 경험을 해볼까 싶었는데 그래도 저 말이 정말 말을 똑똑하게 잘 들어서 저 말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강호야 고맙다.
혀는 까칠까칠해?
아니요.
안 까칠 말랑말랑해?
약간 두부?
아 그래?
죽이려는 건지 살리려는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.
얘를 또 우리 안성에는 참 뭐냐?
그래서 우리 성내에는 토굴자들이 많이
우리 성내에는 토굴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
그거 웃기겠다. 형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나가?
여기 화투 하나 올리는데 얼마나 걸리냐?
세상이라니. 세상이라니. 차갑게 있어요. 계속 뿌리면서 살 테니까. 보고 있나 배성우.